손성희 가수님까지 그럼 지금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지금 막 다들 이게 진짠가? 막 실제인가 그럴 수 있는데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속 시원하게 소리 한번 칠까요? 소리 한번 치고 박수 한번 크게 지르는 걸로. 하나, 둘, 셋! 어, 그러면 지금 바로 우리 어, 배우님들의 어, 인사와 어, 어떤 말씀 하시는지도 한번 또 잘 한번 들어볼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허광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 용돈 주세요. 아, 예뻐요. 잘생겼어. 아, 사랑해요. 呃，谢谢你们今天来看电影。哎，还没，还没有，还没有，还没有看。就是其实这部电影的话，差点讲错。其实这部电影算是我们送给喜爱想见你的你们的一个新年大礼物，这样子。所以希望你们等一下看片愉快，谢谢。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아직 영화 안 보셨죠? 지금 말 실수할까봐 걱정이 되는데 상견니는 저희 상견니를 사랑해주신 여, 여러분 팬들을 위해서 저희가 신년 선물로 준비한 영화니까요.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가연입니다. 저만 받아주세요. 응? 저만 받아. 很高兴见到大家。반가워요。 어, 想见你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想见你是呃，很谢谢大家从剧版陪伴我们一路到现在的电影版，希望你们用一种见老朋友的心情来看这部电影。谢谢你们今天过来。
네, 저희 드라마부터, 아, 죄송합니다. 드라마부터 영화까지 저희 상견니를 계속해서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반가운 친구를 만나는 마음으로 이번 영화, 저희 영화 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没有麦克风。안녕하세요。 저는 시백우입니다. 아, Happy New Year and 보고 싶어, 아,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네, 좋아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에스티를 부른 가수 손성희 씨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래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부를 줄 아세요? 네! 어떤 거 부를까요? 한국 버전이랑 같이 불러주실래요? I close my eyes, 나타나 줄래? I need your love, 기다려볼게. 눈앞에 없다 해도 영원히 함께 한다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피디 마이정입니다. Nice to meet you.
네, 반갑습니다. 제작자 마이정입니다.
이 몇 분을 잠깐 보면서 든 생각이 문득 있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배우님과 피디님, 가수님의 말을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지금 다 외국어 능력자셔가지고 지금 <laughs> 통역이 나가기 전인데 일단 박수 치시고. 좋습니다. 저희 시간이 조금 있으면 질문 혹시 타임 기습적으로 하나 해볼까요? 괜찮을까요? 어, 네. 괜찮을까요?
哦，观众提问可以吗？
괜찮을까요? 네, 한 개만 하는데 그러면은 어, 아, 아, 손 드시는 분들.
一题只有一题吗？他们可以喊号码吗？
지금 허광한 배우님하고 시백우님하고 자리를 하나 고를게요.
좋습니다.
有到十四，到十四号。
你数字想好了吗？三，呃，G 三
지 삼 번, 지 삼 번 있으세요?
三。
질문 있으세요? 지 삼 번 질문 있으세요? 破破一百万，破一百万，你们会再来韩国吗？破一百万人次，在韩国破一百万，你们会再来吗？
他用麦克风讲那么大声，你刚刚听不到。
没没没没有，我啊，진짜몰랐어요。 <laughs> 呃，如果破一百万的话，那如果有这个荣幸可以再过来，我们当然是乐见其成，义不容辞， <laughs> 两肋插刀。
네, 정말 백만이 넘어가지고 그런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기쁘게 받아들여가지고 대세에 따라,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어, 저희가 또 준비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상품은 우리 배우님들의 친필 사인 포스터! 어, 제가 생색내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네요. <laughs> 어, 일단 먼저 사전에 말씀드리려면은 저희가 이거를 추후에 드려야 되는 거고, 그 이 자리에서 끝나고 나셔서 저희가 자리를 확인해서 그분의 이제 정보를 받아야 돼요. 어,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우리 허광한 배우님의 그 생일 날짜와 같으신 분께 드리려고 하거든요.
那这个奖品呢是那个演员亲手签名的一个海报，然后海报的话我们现场不能给那个观众，然后我们这个收到的观众留下一个自己的那个信息，然后我们会寄过去。然后这个这个这个今天的项目呢，我们找一下跟許光漢有同一天过生日的人有没有？
즉 다시 말해서 그 정확한 날짜를 말씀해 주셔야 된다. 나중에 확인이 들어간다라는 걸 한번 말씀을 해드리면서
네，所以呢，观众要说一下，观众要说一下正确的自己的生日，我们会确认的。
呃，October thirty one，十月三十一。
네, 시월 삼십일일이고요. 혹시 없으시다면 시백우 배우님이랑 같은 날로 할게요. 시월 삼십일일 생일이신 분 있으신가요?
시월 삼십일일이신 분?
啊，
시월 삼십일일.
어, 없나요?
那那如果没有的话，如果是换换柏宇的呢？
없으십니까? 没有吗？
柏宇的 生日。
네, 그러면 시백우 선, 시백우 배우님 생일로 할게요.
呃，August ninth，嗯，九号九号 nine。
八月四号。아, 팔월 구일 생일이신 분.
Oh, sorry. <laughs> Just kidding, just kidding. 那
对。
어, 우리 메인 피디님이 이번 달 생일이신 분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이 중에 어, 제가 시간 관계상 이번 달 생일 중에 제일 날짜 빠르신 분.
这个这个月里边最早过生日的人选一个。
오 일 안쪽,
五月之前，一月五号之前的，
삼 일 안쪽,
三号之前，
아니 빠른 쪽, 빠른 쪽으로, 빠른 쪽.
就从一月一号开始最前面的。
일 일?
四号，有一月四号的，
오늘? 사 일? 사 일 더 없나요?
比四号早一点的有没有？
이 일?
一，
어, 그럼 약속한 대로 이 일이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那就是我们那个给那个一月二号过生日的人就收到这个海报。
그러면 일월 이일이신 분께 드리도록 하고, 어, 저희 그래도 또 이 마지막이고 아까 우리 백만 꼭 기념해야 되잖아요. 백만 돌파 기념과 또 이 순간을 또 추억하기 위해서 우리 즉석에서 사진 하나 같이 찍어도 될까요?
好的，那这个我们为了纪念这个凤南小队团队来了韩国，然后我们祝愿一定要突突破一百万，我们一起大合影怎么样？
우리 모양은 이번에 다 같이
那我们那个拍照的时候用这样的比爱心，一起一起这样爱爱心。不用不用坐，不用坐，站着站着拍就可以了。一，准备好，准备爱心，两个手。